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비케이뉴스입니다. 일본 언론들도 한일 관계의 악화로 인해 초래된 일본의 지방과 기업들의 피해 상황을 인터뷰나 실질적인 데이터 수치를 통해 전하는 경우가 많고 해당 소식들을 비케이뉴스도 많이 전해드렸습니다만 그 언론들 중에 일본이 지금 진짜 걱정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직 눈치채는 언론은 없었는데 비즈니스 인사이더 일본판이 외신 기반의 언론사답게 이 문제에 대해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 뭐 눈치챈다 한들 이미 늦은 것 같긴 하지만 말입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수출 규제로부터 삼 개월, 돌아오지 않는 한국인, 사라진 낙관론과 나가사키 오이타의 큰 타격, 그리고 라는 헤드라인의 기사를 보도하였는데요. 일본의 제이알 규슈 고속선을 운영하는 미즈노 사장은 한국인 여행객들이 자발적으로 일본 여행을 하지 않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비즈니스 인사이더와의 인터뷰에서 밝혔다고 하면서 팔월 연휴 기간의 승객은 일본인이 삼십 퍼센트, 한국인이 칠십 퍼센트 감소했는데 예약 상황을 보면 시월과 십일월에도 비슷한 추세이고 한일 갈등이 시작된 칠월 이후 승객이 급감한 뒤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미즈노 사장은 말합니다. 또한 후쿠오카시의 대형 상업시설 캐널시티 하카타에는 짧은 여행 기간 동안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는 여행 스타일을 가진 한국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제 주위를 신경 쓰다 보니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릴 수 없기에 어쩔 수 없이 일본에 오지 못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미즈노 사장은 한국 여행객에 대해 평소 젊은 고객 그룹이 중심이었고 한국행 비행편을 보면 여행용 가방과 돈키호테 봉지를 든 여행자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고객이 적어지고 업무상 출장 온 비즈니스맨들만 눈에 띈다며 한국인 여행객들의 유형에 변화가 있다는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사는 규슈, 후쿠오카, 대마도 등의 피해 사례와 구체적인 피해 수치를 언급한 뒤 한국인의 일본 여행 보이콧은 어디까지 이어질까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이에 규슈 관광업 관계자는 지금까지 리먼 사태, 동일본 대지진, 독도 문제, 구마모토 지진과 같은 많은 지진이나 재해 또는 정치 문제가 있어 왔으나 그때마다 회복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이번에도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반면 일각에서는 이번에는 길어질 것 같다라는 회의적인 의견도 새어나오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회복될 것이라는 예상에 대한 반론으로 규슈대학 다카하시 교수는 재해가 원인인 경우는 안전하다고 납득만 시켜주면 손님은 비교적 빨리 회복하지만 이번에는 정치적 문제다라고 하면서 이번 사태는 다른 경우들과 수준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다카하시 교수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의 경우에서는 일본 여행을 전문으로 하는 한국 여행사들이 경영 위기에 빠졌을 때 이런 여행사들의 요청에 따라 규슈 관광을 추진하는 규슈 관광 촉진기구를 운영하거나 지사가 직접 한국에 일본은 안전합니다라는 캠페인을 전개하였었는데 이번에는 한국 여행사들이나 항공사들이 일본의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힘들 텐데도 아직까지 그쪽에서 먼저 캠페인을 해달라는 이야기 자체가 나오지 않는 것 같다면서 아직 그런 분위기가 없다는 점이 재해로 인한 부분과 다른 점이라고 언급합니다.
제이알 규슈 고속선의 미즈노 사장도 지금까지는 삼 개월, 길어도 반년 만에 회복이 보였지만 이번에는 어떨지 아무도 모른다며 사실 한국의 추석 명절 기간의 휴가로 한국인 여행자가 다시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었지만 한국인 여행자들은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개해드린 이 기사의 헤드라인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언론은 한일 간의 관계 회복으로 정부 간 합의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불매운동과 일본 여행 보이콧은 지속적인 형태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으며 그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베와 일본 정부의 판단에 있어서 그들이 가장 큰 착오를 한 부분이 바로 한국 국민들의 자발적인 극렬한 저항이 일어나고 상대적으로 국가 간 외교나 정치에 관심이 덜하던 십 대, 이십 대 등의 한국의 청소년들과 젊은 층에게까지도 일본이 어떠한 국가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된 지금의 사태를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일 텐데요. 특별히 우리나라의 젊은 층은 향후 수십 년간 일본과의 관계의 중심이 될 것이기에 이번 사태가 그들에게 준 영향은 그 의미가 매우 클 것인데, 최소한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한국 젊은 층들의 뇌리에 새겨진 일본은 그리 아름답지도 않고 따뜻한 이웃나라도 아닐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